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립 인테리어입니다. 오늘은 부곡동에 위치한 부곡 쌍용 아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말에 사통팔달이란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이제 교통의 요충지다 뭐 이런 의미인데, 바로 우리 부곡 쌍용 아파트를 두고 뭐 이런 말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왜 그런가 하니 위로는 이제 북구 화명동이나 아니면 김해 양산 쪽으로 갈 수 있는 산성터널이 있고, 또 아래로는 해운대, 기장 이쪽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는 윤산터널, 길이 다 모여 있는 그런 교통의 요충지, 바로 부곡 쌍용 아파트를 두고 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부곡 쌍용 아파트는 자체의 세대수는 조금 작은 편이긴 하죠. 아마 동수가 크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맞은편에 있는 SK 아파트나 뭐 여러 아파트들이 이제 좀 모여 있다 보니까 대단지의 형상을 띠고 있는 아주 중심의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부곡 쌍용 아파트에 대해서 공부 좀 해보셨습니까?
네.
<laughs> 그러면 아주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작은 방들을 우리 안방처럼 쓸 수 있는 정말 획기적인 방법이 있다고 추천해드리고 싶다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안방처럼 넓게 광활하게 쓸 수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희 부곡 쌍용 아파트 작은 방은 보시면 이제 날개벽이 없습니다. 날개벽이 없다 보니까 확장하기 정말 좋은 방이죠. 확장을 하면 날개벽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방의 크기는 훨씬 커 보이고, 이제 뭐 침대라든지 책상이라든지 본인의 생활 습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제 구조를 원하시는 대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확장에 대해서 좀 자주 설명을 드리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그만큼 확실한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장치는 없는 것 같아요. 대신 항상 <laughs> 설명드리죠. 정확하게 확실하게 공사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특이하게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요.
이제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욕실에 보면 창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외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막는 것은 좀 비추천드립니다. 막게 되면 결로 현상 때문에 안에 이제 습이 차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샤시를 바꾸거나, 그래도 조금 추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온풍 기능이 되는 환풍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요새는 이제 환풍기가 너무 좋아져서 드라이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또 온풍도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장치들을 통해서 춥지 않게, 겨울철에 춥다 보면 이제 목욕도 안 하게 되고 사실 좀 불편한 그런 생활이 될 수 있는데, 인테리어를 통해서 확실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화장실 확장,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있을 것 같은데 꼭 하나 정도 뭐 이렇게 짚을 만한 특성 이런 거 따로 없을까요?
네, 하나 있습니다. 이제 저희 아파트는 조금 안타깝게도 실외기가 외부에 설치가 안 됩니다. 내부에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좀 공간이 좀 협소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가 안방 앞베란다밖에 설치가 안 됩니다.
그죠? 이게 작은 방들을 확장 안 한다면 사실 뭐 작은 방 베란다나 이렇게 활용해도 되는데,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확장을 하셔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효과를 보다 보니 자리가 안방밖에 없겠네요. 안방 같은 경우 놓게 되면 뭐 소음이나 이런 게 좀 심할 텐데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저희 샤시가 조금 오래됐기 때문에 샤시를 바꾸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바꾸실 때 실외기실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실외기실을 만드실 때 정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이제 안방을 보시면 샤시의 사이즈가 좀 줄어들어야 됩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꼭 면허 있는 업체에 맡기세요.
그 외에도 이제 실외기실을 만들거나 뭐 이렇게 보강하는 작업들, 저희가 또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많다 보니까 상담을 통해서 정확하게, 왜냐면은 지금 설명하는 사항들이 무조건 우리 집에 할 수 있는 그런 또 방식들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솔루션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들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한번 랜선 집들이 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부곡 쌍용 40평 랜선 집들이 함께 보실까요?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은 화이트 베이스로 구성해 주셨는데요. 바닥에는 무광 그레이 타일로 심플하게 꾸며주었으며 화이트 민자 신발장을 더해 더욱 깔끔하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신발장 중앙에는 오픈장과 간접 조명을 더해 공간감을 살려주었으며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을 더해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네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여닫이 도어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시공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서자마자 벽면 돌출형 아트 월이 눈에 띄는데요. 무광 그레이 타일로 고급스럽게 연출해 주었으며 중앙에는 큰 사이즈의 TV를 걸 수 있도록 메릿박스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간접 조명을 추가해 무드 있는 공간으로 마무리해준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매입등을 적절하게 설치해 어둡지 않게 조도를 맞춰주었으며 COB 확산형 조명을 벽면 가까이 시공해 액자를 걸었을 때 훨씬 돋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구조로 기존 기역자 레이아웃에서 대면형 구조의 주방으로 변경해 주어 가족들과 소통하며 식사를 준비하거나 조리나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게 설계해 주었다고 해요. 아일랜드에는 무릎 공간을 만들어 식탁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으며 스퀘어 타입의 후드를 설치해 모던 심플한 주방 컨셉을 연출해 주었네요. 아일랜드 아래에도 수납장을 설치해 활용도를 높여주었으며 그 옆으로 냉장고장과 키 큰 장을 더해 수납력을 더욱 높여주었습니다. 키 큰 장 가운데를 오픈장으로 구성해 커피 머신이나 토스트기 등 소가전을 놔두고 사용할 수 있게 디자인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화이트 톤으로 심플하게 구성해 주셨는데요. 커튼박스 쪽으로 조명을 더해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안방에 알파룸이 있어 붙박이장을 따로 시공하지 않았다고 해요. 알파룸에는 욕실과 드레스룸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도어 없이 개방감 있게 게이트로 시공해 주었다고 합니다. 드레스룸에는 화장대를 설치해 편하게 외출 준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으며 맞은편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있는 옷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차분한 베이지 톤으로 부드러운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상부에는 웨이브결 타일로 포인트를 더해 주었으며 T자형 젠다이를 시공해 욕실 용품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투명 유리를 더해 세면 공간에 물이 튀는 것을 막아주었네요. 다음은 서브룸입니다. 작은 방들도 용도에 맞춰 깔끔하게 시공되었다고 하는데요. 기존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살려 문짝만 필름 리폼을 해주었다고 해요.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다크한 분위기로 고급스럽게 꾸며주었는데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 거울 플랩장을 시공했으며 그 아래로 간접 조명을 더해 공간감을 더욱 살려주었습니다. 거실 욕실은 욕조 타입으로 구성했으며 유리 파티션을 시공해 공간을 분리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부곡 쌍용 40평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